네, 안녕하십니까. 코인톡톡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메이저 코인들이 강하게 올라주고 있는 모습인데 이게 왜 오르는 건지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오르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 생각 간단하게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리플 코인이 지금 15%로 약간 1등으로 달리고 있는데 이것도 왜 갑자기 이렇게 크게 오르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메이저 코인들, 우리 메이저 코인들이 지금 신나게 오르는 이유는 없어요. 무슨 호재가 떴거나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한동안 알트코인들이 큰 펌핑이 나와줬잖아요. 저스트를 포함해서 아더 등등 아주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들부터 하루에 50%, 60% 이렇게 큰 상승이 며칠간 지속적으로 한두 개씩 쏴줬잖아요. 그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거는 약간 긍정적인 신호다. 하지만 아직 비트코인이 안정적으로 상승 궤도에 진입한 건 아니다만 이렇게 알트코인들이 꾸준히 계속해서 한두 개씩 쏴준다는 것은 분명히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고, 또 더불어서 메이저 코인들이 조금 시들시들했는데 걱정할 필요가 없다. 불장이 시작된다면 순환 펌핑으로 무조건 다 같이 하루는 메이저, 하루는 alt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순환 펌핑이 온다고 말씀해 드렸는데 지금이 약간 딱 그런 상황이에요. 그냥 오를 때 돼가지고 이제 alt들이 올랐으니까 메이저 코인들도 오르고 있는 모습인데, 근데 또 이렇게 메이저 차례라고 해도 메이저들만 오르는 게 아니죠. 이렇게 보시면 알트코인들도 다 같이 손잡고 오르고 있어요. 중간중간에 떨어지는 애들도 보이는데 떨어지는 애들은 대부분 한동안 크게 올랐던 애들이 떨어지는 거고, 지금 대부분의 코인들이 다 상승 궤도로 진입하긴 했어요. 아직 비트가 안전한 상황 그런 건 아니에요. 아직도 남아있는 악재들은 조금 있거든요. 하지만 저는 지금 이거 아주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강조를 시키고 싶은데, 자, 비트코인 어때요? 4천만 원 뚫릴랑 말랑 할 때 무슨 많은 전문가들이 이제 비트코인은 3천, 최소 3천만 원까지는 빠르게 빠질 거다, 이런 의견들이 압도적으로 많았죠. 하지만 어땠어요? 5,330만 원까지 지금 강한 반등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이 말은 뭐다? 많은 사람들이 몰리면 그에 반대로 가는 것은 과학이다. 이제 좀 여러분들이 좀 깨달으시면 좋겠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4천만 원일 때는 진짜 찐공포라서 저도 건들지 못했어요. 상황을 봐야 하니까. 하지만 4,300만 원 이상까지 반등하는 거 보고 마진거래 있잖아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세계 5대 거래소, 이 비트겟이라는 거래소에 리플 코인을 100만 원만 넣고 한 5배 정도로 롱을 쳤어요. 롱을 치고 한 30만 원 정도 빠르게 먹고 빠졌는데, 뭐 상황이 좀 불안정하니까 그렇게 짧게 먹은 거고, 제 지인들 중에 200만 원 넣고 200만 원 이상 지금 3일 만에 수익 낸 사람들도 있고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하락을 본다? 그러면 마진 거래소에서 소액으로 롱을 잡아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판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마진 거래가 좀 위험하긴 해요. 인생을 빠르게 바꿀 만한 기회이기도 하지만 그와 반대로 돈을 빠르게 잃게 하는 그런 수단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마진 거래는 소액으로만, 또 마진 거래에 약간 조건을 엄청나게 좋게 해주는 거래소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런 거래소들은 대부분 스캠 거래소고, 제가 이렇게 유명은 아닌데 그래도 나름 유튜버들이 광고하는 그런 사이트들을 추천드리긴 해요. 하지만 유튜버들 중에서도 좀 검증이 된 그런 거래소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이 비트겟이라는 거래소는 세계 5대 거래소예요. 그리고 제가 댓글에 항상 고정 링크를 달아두지만 그 고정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50% 수수료가 평생 무료라서 수수료 부담이 진짜 아예 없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마진거래를 시작해보겠다, 조금씩으로 해보겠다 싶으신 분들은 무조건 좀 안전한 비트겟 거래소 링크 타서 수수료 평생 무료 혜택 받고 하시는 거를 좀 추천해 드릴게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마진거래에 관한 질문들이 항상 엄청 많이 달려요. 근데 약간 이때다 싶어가지고 댓글에 자기들 사기거래소 홍보하는 사람들 많거든요. 그런 거 조심하라고 그냥 제가 대놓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그리고 다음 리플. 리플 코인이 15% 이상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리플 코인이 왜 이렇게 오르냐? 이거는 솔로제닉 있잖아요. 솔로제닉. 작년에 리플 airdrop 찍은 이 솔로제닉이라는 코인을 2021년 2월 7일 23시 그쯤에 airdrop을 지급한다고, airdrop 지급이 시작되었다고 이렇게 알람이 떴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런 영향으로 오르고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물론 지금 리플 코인 같은 경우에는 소송이 진행 중인 코인이라 리스크가 커요. 하지만 소송에 승리하게 된다면 얻을 수 있는 기대 수익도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저는 리플 코인을 굉장히 좋게 보고 있어요. 일단 뭐 소송 관련해서도 리플 코인이 이긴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실제로 투자를 하고 있는 코인이기도 하고요. 뭐 어찌됐든 리플이 오늘 이렇게 오르는 이유는 아마 airdrop을 지급해준다 그런 공지사항이 떠서 오르는 게 아닌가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한번 해봅니다. 뭐 그것뿐만 아니고 리플이 많이 빠졌잖아요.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반등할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까지 말씀해 드리도록 하고, 이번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 자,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비트코인을 이전까지는 인정을 안 했어요. 근데 이제는 막 인정을 하고 규제를 만들고 많은 기업들, 많은 나라들이 주목을 하고 관심도가 비교도 안 되게 올라갔어요. 근데 이게 이제 망할까요? 망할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뭐 규제 그리고 금리 인상 당연히 악재예요. 당연히 악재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길게 보라는 말이에요. 길게. 과연 비트코인이 망할까요? 물론 사람들이 몰리면 무엇이든지 반대로 하는 게 전 좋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제 지금 같은 상황에 대해서는 비트코인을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비트코인이 1억을 넘어갔다. 그러면 그때 또 이전보다는 더 강한 붐이 한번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데 빚내서 투자하는 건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네, 너무나도 큰 리스크는 도박일 뿐입니다. 이 말 명심하시길 바라겠고, 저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앞으로도 다양하고 유익한 내용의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톡톡이었습니다. Thank you.